오늘본문 말씀은 마태복음8쳐 마테보금 마태복음 8장 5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아, 8마 5절부터 13절입니다 마태복음 8장 5절로부터 13절 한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 주리라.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도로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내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이라 아멘. 아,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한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옵니다. 그렇다고 해서 с о т н и 그명의 밑에 수하를 거느린 Почему нам интересен этот человек? Потому что он не был учеником, он не был пророком, он не был священником, он не был каким-то великим известным верующим человеком Мы видим сами человека без всяких религиозных фильтров, которые подходят к Иисусу. Иисуса он удивляет, удивляет этот человек, который производит впечатление на Иисуса. Более того, более того, его поведение кажется удивительным, потому что сейчас в данной ситуации этот сотник имеет власть, потому что римская власть имеет сейчас правление. И сейчас в 시대 예수님이 в 시간을 보내시던 в 로마가 다스리고 있었는데 그곳에서 백부장이라는 것은 굉장한 그 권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은 걸로 들 사실은 권세가 있어서 그가 원하는 것을 뭐 힘으로 취하든 법으로 취하든. 굉장히 힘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와 간구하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놀라시게 하는 믿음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데 그 놀라게 하시는 믿음이 무엇인지 세 가지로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그가 믿은 것은 말씀의 힘입니다 스카부장스이 아, 종을 고쳐스시니이예수님 스케줄이 slow. 스케고이 slow. 스케줄이 slow. 스케이 뭐라고 말다케줄이 slow. 8절에 이 slow. 8절에 스케줄이 라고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나 с 나 о л ь к о удивительно в 내가 가서 고쳐 주겠다니까. 아니 말씀만 하면 다 이루어지실 텐데. 뭘 굳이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십니까? 말씀으로만 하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나 <목소리도> 하나님의 우리에게 이런 믿음을 요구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께하나님 말씀만 하시면원하시면 말씀만 하시면다이루어의 것을 <목소리도> 믿습니다 님의 하나님의 하나님의 하하나님하나님하하하나 착고 계십니다. 가한낱 군대 어 장이지만 자기가 말하면 밑에 사람이 다 듣는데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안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라는 믿음이 백부장인 믿음이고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나 понимает, он понимает очень просто. если я говорю слово, я даю приказ. 그래서 이 백부장인 분명히 구절에 말하죠. 어내 아, 밑에 사람한테 내가 어 이거 해, 그러면 당연히 하고 저거 해라, 그럼 저렇게 하는데. 뭐 내가 가서 뭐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막 가서 뭐 감시하고 그러지 않아도 다 하는데. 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천지 만물의 주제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다될 것입니다 라는 분명한 믿음이 백부장에게 있었습니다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이고 그래서 어떤 병을 병이든 예수님이 말씀하셔서 고치는 것이 무엇이 어렵겠느냐 라고 믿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백부장의 믿음은 주님의 말씀에 권세 말씀하시면 그대로 된다는, 그것을 믿는 믿음이 는믿 있었습니다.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다그 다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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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하고, 그래서 말씀을 읽어야 하고. 주님, 저에게 주님의 말씀을 주십시오. 말씀해 주십시오. 주님, 제 남편을 위한, 제 남, 아내를 향한, 제 자녀를 향한, 제 부모를 향한, 제 친구를 향한, 제가 전도하는 그 영혼을 향한 주님의 말씀을 저에게 주십시오라고 구해야 합니다. 그는 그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나온다는 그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는 어 나를 위해 죽으시고 서도 주님 앞에 나가 기도할 때 아, 주님 정말 이... 들이실까그 아, 약속의 말씀을 주셨는데 아, 진짜 그 말씀을 이루실까? 마치 그 이루시는 게 나의 어떤 거에 좌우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전지 전능하신그 자비하심을 믿지 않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을 놀라시게 하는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찾는 믿음입니다. 나의 어떠한 것이 아니라 나는 오늘도 변하고 뭐 아침에도 변하고 저녁에도 변하잖아요. 변하시지 않고 항상 자비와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다같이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아멘합니왜열렇게아 뭐, 열심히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까? 하아니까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을 아야나아야그을아나아야그 찾아야 하나님을 찾아하나아하나아아아아 피조물 된 우리는 상주심을 바라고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을 악하다고 하시잖아요. 그러나 그 상을 받는 한 가지 조건은 믿음입니다. 우리는 어떤 자신의 처한 상황이나 어떤 필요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믿음을 가지고 말씀하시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 주님, 무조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들어 주세요가 아니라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부하는 믿음을 하나님은 놀라워하시고 기뻐하십니다 그러할 때 우리가 하나님 손에 올려드려서 주님의 말씀을 주님 말씀하십시오. 주 말씀하시면 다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한그 믿음의 삶의 영역들에 반드시 하나님이 상주시는 것을 보게 되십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놀라시게 하는 것은 백부장의예수님한테 왔소 아, 저렇게 믿음이 대단한 어떤 뭐, 제사장 율법사 선지자가 왔어? 그거시 아니고. 그 사람이 심지어 о был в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을까? 저런 악한 그 사람을 예수님이 그 사람의 기도를 간구를 요구를 들어 주시겠어? 그것은 하나님의 자비하심. 하나님의 말씀하시면 그대로 된다는 것을 믿고 나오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은 기뻐하시며 상 주시고 응답하십니다. 여러분 의 삶에 오늘 하나님 앞에 정말 나와서 하나님이 병을 고쳐 주십시오. 이 피로와 이 아픔을 이 상처를 치유하여 주십시오. 온전케 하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십시오라고 구하고 계신 것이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 말씀해 주십시오라고 구하는 모든 자가 예수 그리스도가 도우시고 이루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놀라게 하는 것은 예수 스도의 권위를 인정하는 믿음입니다. что он говорит в т о м стихе ведь я и сам подчиняюсь приказам. 그 9절에 이 백부장이 설명하잖아요. 뭐 바로 온다 그러시는데 아유, 뭘 오십니까? 저도 백부장이 밖에 안 되지만 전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백부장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백부장밖에 안 되지만 제가 이야기해서 어? 내 아래에 군사가 있어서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고 저걸 해라, 그럼 저걸 하고 이걸 하라 하면 이걸 하는데 예수님이 모온 만물의 주인 되신 예수님이 뭘 굳이 왔다 갔다 하십니까? <목소리> 말씀만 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되심이 대심의 권위를 온전히 인정하고 <목소리> 그 앞에 구하는. 백부장의 모습이 그 믿음이 하나님을 놀랍게 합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권위를 가졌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으로 무엇이든지 할수 없는 것이 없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나왔다는 그 분명한 이해가 백부장에게 있었습니다. m 가복음 10장 27절 말씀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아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e n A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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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도 Поэтому капитаном не ставят просто любого человека. Капитаном не ставят просто любого человека. что происходит дальше? Что мы видим с вами? Что происходит с этим человеком? Он осознает, что есть вещи, над которыми он не имеет власти. Есть вещи, над которыми он не имеет силы. 군대 안에서 군대 안에서 그 상하 관계를 너무나 잘 이해하잖아요. 군대 안에서 상하라는 것은 상이 갖는 권위를 인정해야 한다는 것을 너무나 잘 인식하는 사람을 자신이 할수 있는 일과 할수 없는 일을 너무나 잘 알고 그래서 하나님 대신 예수님이 어떤 권세를 권위를 가지고 있다는 걸 너무나 잘 이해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병을 못 고치실 수 당연하지. 이 사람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하나님이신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못 고칠 병이 어디 있어? 말씀만 하면 나나 같은 하나 일개 사람도 내 밑에 내 권위 밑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 권위로 그들에게 무엇이든지 시키면 그들이 순종하는데 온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신 주님이 말씀하시면 어떤 병을 어떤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시겠나 하는 분명한 하나님의 권위에 대한 이해와 인정을 갖는 것이 이 백부장의 놀라운 믿음이었습니다 이곳이 예수님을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놀랍게 했습니다 바로 사람으로서 할수 없는 일 그것은 온 우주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데 바로 그 하나님이 예수님이시니 그분께 나와 구하고 있는 백부장은 너무나 그것을 잘 이해하고 있는 것을 보고 예수님이 정말 놀라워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오늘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의 마음 안에 바로 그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이해와 확실한 믿음이 있으십니까? 온 우주 망물의 주인 대신 모든 인생의 주관자 대신 예수님 앞에 나왔다는 그 분명한 이해 내가 지금 누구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서 있는지를 분명히 알고 계십니까? 그것을 알고 믿는 자를 주님은 놀라워하시며 반드시 그 간구를 요구를 И последнее, что делать. Это слово, которое сказал этот человек, я недостоин, что значит его смирение. Иисус удивил смирение этого человека, смирение этого сотника. Он говорит в восьмом стихе Господи, я недостоин, чтобы Ты вошел под крышу моего дома. Я недостоин. Это удивительное смирение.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볼 때, 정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인식하고 인정하고 믿는 자는 그 앞에 자신이 감히 설 수도 없는 죄인임을 분명히 깨닫는 겸손한. 믿음이 있고 그것이 하나님을 놀랍게 합니다. 이 백부장은 특별히 자신의 뭐 어떤 소원을 이루어 달라 아내가 백부장만 하고 싶 이제 천부장으로 올라갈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어떻게 재산을 어떻게 뭐 아니면 우리 가정에 뭐 어떤 아니면 심지어는 내 자식이 죽어간다 뭐내 자식이 잘 되게 그는 자기 자신을 구하는 게 아니라 자기 하인 중풍병으로 정말 몹시 괴롭고 죽어가는 그 자신의 수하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줄 그 아는 У него что-то было в сердце, что нравилось Иисусу. Сострадание, сострадание. Потому что во многих людях, Израиля, израильтянах, которые верили в Бога, этого не было. Во многих людях, израильтянах, которые верили в Бога. не было 은혜와 자비와 사랑이 풍성하시기 보다는 그 뭔가 율법을 가지고 막 너, 어, 율법 어겼어? 넌 저주받고 병 걸리고 죽어야 돼. 하는 그런 뭔가 굉장히 그 율법적이고 어떨 때는 굉장히 무섭고 잔인한 하나님으로 인식하고 있었는데 이 백부장이 주님 앞에 나와 구하는 것은 정말 이 외, 이방인이 이 백부장이 나와 구하는 것은 아, 자신의 부, 위치를 분명히 깨닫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감히 나 같은 죄인앞내 집에 내 마음대로 막그 하나님을 와라 가라. 아, 이곳을 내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라고 이 사람은 자신의 위치를 분명히 인정하는 왜냐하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의 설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정말 막 하는 순간에. 마치 예수님을 내 기도 들어주는 내신부름 것. 아, 기도했는데 왜안 들어주세요? 아, 내가 지금 얼마나 오래 기도했는데. 아, 내가 이것 때문에 이렇게 고통받는데 안 들어주시네. 마치 내가 주인이고 그분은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으면 난 그런 하나님 필요 없어. 아, 나는 뭐그 다른 하나님을 믿든 어, 다른 종교로 가든 아무것도 안 믿고 나를 믿고 살든 그이 마음 자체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Поэтому, когда мы приходим к Иисусу Христу, нам нужно такое же смирение, такое же сердце. Более того, более того, я хочу обратиться к родителям, к родителям. Иногда у нас не хватает веры, иногда у родителей не хватает веры. Мы смотрим, и нам кажется, у нас не получается. Мы молимся за детей, мы ничего не видим. Но посмотрите на этого человека. Посмотрите на этого сотника. 이런 모습이 사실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녀의 구원과 자녀의 미래를 위해 기도하면서 그리고 심지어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아, 왜 빨리 하나님은 이 기도를 안 들어주시지? 내가 뭐뭐 뭐 돈을 달라 그러나 뭐를 달라 그러나 뭐 예를 들면 뭐 우리 자녀가 우리 부모님이 내 사랑하는 친구가 제발 예수님 믿고 잘 정말 신앙생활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데 왜이 기도에 이렇게 응답을 안 하실까라고 <목소리> 생각합니다. 남는리는우가는우서는우는우는우는우는우는우는는는는는는는는우는는는는는는는는 사람이고 죄인이고 그분의 자비하신과 사랑이 풍성하신과 국률력이 풍성하신 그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는 것이 내가 사람의 자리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셔야 합 말씀을 합니다. 믿는 믿음으로 그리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믿음으로 그것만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러나 나는 그 앞에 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던 자였음으로 자였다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을 내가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이제 자주지 부모가 자녀를 막 사랑하면은 잘못된 사랑은 뭐라 그래요? 그래서 나중에 애가 뭐 머리 꼭대기 올라간다 그러죠? 애가 부모 머리 꼭대기 올라가서 막 아빠 엄마 이렇게 해줘 저렇게 해줘 어 그럼 아빠 엄마가 일로 끌려 달리고 저리 끌려 다닐 때 어느 누구도 그 가정이 아 건강한 가정이고 관계가 건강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 머리에 올라가서 왜 빨리 이렇게 안 해주세요 왜 이거 이렇게 해달라는데 뭐가 문제라고 어? 이렇게 응답을 안 해주세요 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 자리에 두지 않고 있고 내가 누구인지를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자였다는 것을 잊어버린 행동입니다 야고보서 4장 10절 말씀 다 같이 시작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여러분, 네. 예수님은 백부장을 너 같은 사람 앞에 하나 나와서, 상황이, 아유, 난니 네 얘기 듣고 싶지 않다. 그러시지도 않고, 그 13세. 믿음에 놀라워하시면서 응답하신고 고쳐 주신 것처럼, 우리는.

주 앞에서 낮춘다라는 것은 아, 나같이 한심한 자를 하나님 하나님은 제가 싫으시죠? 아유, 맞아요, 저는 정말 한심하고 정말 믿음도 없어 이렇게 자기를 막 비하하는 것이 아니에요. 주 앞에서 낮춘다는 것은 그분이 주님이시고 나는 그 밑에 사람이다. 이 하다 이 하다못해 백포장이 인식한. 내가 백부장이기 때문에 내 밑에 백 명만 있는데, 내가 천부장의 권위 밑에 있는 자이고, 내 밑에 있는 자는 또내 권위 밑에 있다. 권세 밑에 있다. 이걸 너무나 잘 이해했어요. 그래서 그 이상을 하는 것은 권위에 불순종하고, 이것은 큰 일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고 나는... 피조물이라는 것을 분명히 아는 것이 주 앞에서 낮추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 자존감을, 사람은 자존감이, 어, 자존감이 높아져야 아, 그래서 하나님 제 자존감이 높아지려면 지금 제가 돈이 이렇게 없는데 어떻게 자존감이 높아지죠? 요 아, 주님 재정을 채워 주시고 주님 제가 사람들 앞에 자존감이 좀 바르게 서려면 제 문제 이런 문제가 반드시 빨리 회, 회 하 mean, t a s h 이 n i No stop, p r e s 로 빨리 빨리 해달라고 주님께 구하는 것은 주 앞에서 낮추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는 지혜도 믿음도 인내도 부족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자비와 i 률이 풍성하신 하나님 앞에 나와 구하니 주여 주님이 반드시 주님이 자비하시기 때문에, 주님이 은혜가 풍성하시고, 주님의 이름과 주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백성들이 세상에서 조롱거리가 되기를 원하시지 않는 주님의 사랑 때문에, 주님의 완전하신 사랑 때문에 이루실 것을 믿고 기다리는 자가 주 앞에서 낮추며 자신의 자리를 깨닫고 겸손하게 구할 줄 아는.

놀라시는 게 이거 하나예요 정말 예수님이 깜짝 놀라셨다는 거예요 깜짝, 놀람, 깜짝 놀라서 어, 대단한데 속으로만 생각하신 게 아니라 너무 놀라서 주변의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셨어요 뭐라고 말했어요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나는 이만한 믿음을 못 봤다 정말 얼마나 놀라셨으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십니다. <목소리> 여러분 이러한 믿음을 가진 자가 하나님 앞에 구한 모든 것을 응답받게 되는데 하나님을 놀라시게 하는 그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께 상을 받을 수 없습니다. <목소리> 이러한 믿음을 가지시.